자, 안녕하세요. 서비스 경영 신모델 서울 대동그룹에서 활동하고 있는 방부제미인 로얄 패밀리 최은미입니다. 네, 여러분 어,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선선하죠. 예, 드디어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어, 가을은 청고 마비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땐 청고 인비의 계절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모든 것을 먹으면 맛있게 <laughs> 땡기는지. <laughs> 예, 그래서 어, 굉장히 날씨도 춥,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정말 일하기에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해야 될 과목이 나는 이렇게 엘투엘 사업을 한다. 이렇게 어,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 엘투엘 비즈니스 하고 있는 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엘투엘 비즈니스를 처음에 정보를 받은 거는 구십칠 년도 구월, 그러니까 추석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이일수 임종인 사님이 개인적으로 사촌 시아주버님이시거든요. 근데 임종인 사님께서 추석 때에 저한테 다가오셔서 이 엘투엘 정보를 처음으로 주셨고요. 그 다음에 저는 그때 당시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직장 생활을 은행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어, 어, 직장에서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아이 둘을 낳고, 그때 당시만 해도 은행원 하면은 철밥통이라 그래서 거의 어, 입행함과 동시에 노후 준비는 끝났다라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구십칠 년 채 사 개월도 지나지 않아서 구십칠 년도 십일월 달에 아이엠에프가 왔고, 그 다음에 그 이듬해 구십팔 년도 시월 달에 제가 은행을 그만두게 됩니다. 근데 그때 그냥 정보만, 엘투엘 정보만 주셨으면은 제가 아마 이 자리에 오는데 더 많이 더뎠을 텐데, 임종인 사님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어, 재수 씨 앞으로 은행 망하는 시대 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하셔야 돼요. 이 말이, 이 말씀이 그때 당시에는 별로 다가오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아이엠에프가 왔고, 그 다음에 제가 이듬해 은행을 그만두고 집에서 놀고 있는 동안에 그 얘기가 제 마음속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 년도에 엘투엘을 와서, 어, 이 엘투엘 회사를 알아보고 이천 년도 이월, 삼월부터 본업으로 엘투엘 비즈니스를 지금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엘투엘 비즈니스를 나는 이렇게 한다, 하, 이렇게 하고 있다, 지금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보니까 제가 이십 년 동안 했던 그 엘투엘 비즈니스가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도 위기가 있었지만 어, 엘투엘 속에서도 제가 위기를 지금 두 번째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만 겪는 게 아니고 아마 우리 대한민국 전체 아니면 우리 엘투엘 전체 사업자분들, 회사 다 같이 겪는 그런 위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첫 번째 위기는 제가 이천 년도에 본업으로 이 일을 선택을 해서 제가 엘투에서 최고직급에 올라가는데 일 년 십 개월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어, 닉네임이 뭐였냐면 월드컵 알에프예요. 제가 이천이 년도 일월 달에 일 년 십 개월 만에 어, 최고직급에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그때 월드컵이 한창이던 시절에 저는 사실 월드컵 축구 경기를 보기보다는 엘투엘 비즈니스를 더 열정적으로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막 축구 얘기는 제가 잘 들어오질 않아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제가 이천이 년도 일월 달에 알에프를 승급을 하고, 저는 끝, 첫, 그때 승급하고 나서 평생 잘 될 줄 알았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정말, 어, 의기양양하게 정말 걱정거리 없이 이러고선, 어, 제가, 어, 엘투엘 비즈니스를 전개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 알고 있다시피 이천삼 년도, 사 년도에 카드 대란이 왔죠, 우리나라에. 그래서, 어, 저도 그때 당시 엘투엘 속에서 첫 번째 위기를, 어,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가족들이 힘들어진다 그래서 엘투엘을 떠나기 시작을 했고, 또, 어, 포기하는 식구들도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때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아, 이럴 때 내가 변화하지 않으면 아, 내가 죽겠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사 년도 구월 삼십 날, 그때 당시에 많은, 어, 그, 어, 센터들이 밖에 나가 있었어요. 개인 센터들이. 근데 처음으로 디아이유라는 그 용어를 쓰기 시작을 할 때 제가 이천사 년도 구월 달에 오히려 역으로 디아이유를 만들어서 제가, 어, 개인 사무실을 만들어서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많은 알에프 사람들이 염려가 있었어요. 아, 최은미 저러다가 <laughs> 망한다. 막 이렇게 이런 얘기들도 있었는데, 어찌됐든 제가 디아이유를 차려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선 쭉 진행을 하면서, 음, 제가 일원동에서 굉장히 커다란 평수에 디아이유를 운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큰 평수는 저희 식구들이 따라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할 수 있지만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 내 식구가 복제가 되지 않으면 힘들어지는 마케팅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서 제가 이천구 년도에 디아이유를 이전을 아주 작은 사무실, 지금 인덕원에 있는 사무실로 옮기기 시작, 옮기기 시작을 합니다. 옮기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 우리 김종단 사장님이 웰빙 디아이유를 오픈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이천십사 년, 우리 김종단 이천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허면호 사장님이 우림 대동 디아이유를 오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 윤창희 사장님이 관악대동 디아이유를 오픈을 해서, 어, 집 근처에서 조그맣게 고객들이 만나는 만남의 장소를 만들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혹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아, 그러면 엘투엘은 점포가 있어야 되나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왜 작은 디아이유를 오픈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어, 우리 엘투엘 비즈니스는 대형 센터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개개인별로 그분의 눈높이에 맞춰서 일을 진행할 수 없다라는 걸 제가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역량, 역량이 굉장히 크고 어떤 분들은 부족하고 이런 분들을 다 함께 끌어가려고 그러면 어, 일 대일로 눈높이에 맞춰서 일을 진행을 해야 된다는 제 생각 때문에 아주 작은 디아이요. 정말 경비 최소한 드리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멋지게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작은 디아에서 제가 일을 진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또 거기에서 저희 식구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또 엘투엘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위기는 음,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천이십 년도 우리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온 코로나십구가 어, 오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어, 제가 이천이십 년도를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그때 나타난 분이 누구였냐면 우리 박나래 알에프사님이에요. 제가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만나서 그때 당시에는 한 일 년 정도 부업으로 저희 일을 진행을 하셨었어요. 그러다가 어, 일부러 예상한 것도 아니었는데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하시던 방문 판매, 화장품 방문 판매를 접고 엘투엘 비즈니스를 본업으로 하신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기분이 좋았죠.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 우리 박나래 사장님이 어, 사장님, 저도 작은 디아이오를 저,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아니, 집 바로 밑에 장소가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데 집에다가 이렇게 디아이오를 하나 이렇게 오픈을 해서 제가 한번 엘투엘 비즈니스를 본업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해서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우리 박나래 사장님이 작은 디아이오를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이월 달에 우리나라에 코로나가 너무나 많이 성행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에 저희 인, 인덕원에 있는 서울 대동 디아이오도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식구들 각자 디아이오에서 활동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실은 시스템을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사무실에 출근해서 저희 비즈니스를 진행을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어, 저희 식구들을 오라고 할 수가 없었어요. 작은 사무실이었기 때문에 많은 인원이 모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에는 저희 식구들이 못 모이고 시스템도 돌아가지 않고, 근데 저는 디아이오에 출근해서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박마사님도 오셨고요. 그다음에 박나래 사님을 저희 사무실에 초대를 해서 어, 군포에 있는 박나래 사님 사무실 가면 박나래 사님하고 저하고 단, 단 둘이 앉아 있는 거예요. 아무도 올 수도 없고 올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근데 제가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 박나래 사님이 본업으로 하던 화장품 영업을 접고 오는 옴과 동시에 또 코로나로 인해서 엘투엘을 본업으로 시작한과 동시에 어려움이 와서 단둘이 앉아있는 그런 세월을 보낼 때 어, 제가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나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코로나가 한 이, 삼 개월이면 끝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시스템을 돌리질 않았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장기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오월달에는 제가 머리를 막 고민을 하다가 저희 식구들한테 어, 제가 인덕원, 과천하고 굉장히 가까운 인덕원에 살고 있어요. 사무실도 거기에 있고. 그럼 과천하면은 대공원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오월달 한 달 동안은 대공원에서 모였습니다. 모여갖고 한 거 없어요. 쑥 뜯었어요. 제가 아마 그 쑥을 <laughs> 평생에 뜯는 쑥을 아마 그때 제일 많이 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쑥떡을 만들어서 막 먹기도 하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오월 달에. 왜냐하면 뭐 모여서 세미나를 돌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외부에서, 그때는 외부에서 모일 때도 굉장히 많이 모여 있으면 주변에 있는 분들이 수근수근하고 이런 때였기 때문에 일단은 모여라 몇 시까지. 그래서 다 저희 식구들이 다 모여서 그럼 과천의 대공원에서 이게 양지 바른 곳에 이렇게 풀어놓고 점심은 각자 도시락 싸갖고 와서 먹고 거기서 쑥 뜯어다가 <laughs> 집에 가고 또 그 다음 주에 또 모여서 쑥 뜯고, 거의 이천이십 년도 오월 달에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한 유월쯤 초쯤 됐을 때, 아, 이게 하루 이틀에 끝나는 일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월 말일쯤에 처음으로 밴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참 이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첫 밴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하는데요. 공교롭게도 이 코로나가 터지고, 코로나십구가 딱 터지고 나서 저희 그룹에는 또 세 군데 사무실이 또 오픈이 돼요. 물론 관악대동 디아이유까지는 회사에서 인정한 디아이유지만 지금 군포대동 디아이유가, 아, 경천대동 디아이유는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 날 우리 김종대 사장님 밑에 박태순 사장님이 또 이렇게 동네에 짜, 짜그맣게 만남의 장소를 오픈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군포대동 디아이유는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한 달 뒤에 우리 박나래 사장님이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우리 허면호 사장님 밑에 안보영 사장님이라고 계십니다. 이제 골드클래스 사장님이신데 이번 달에 골드 다이아몬드 일 차 마감을 하신다고 그러는데요. 성남대동에 아주 정말 제가 가봤는데 예쁘게 어, 만남의 장소를 이렇게 예쁘게 일 층에 꾸며놨어요. 그래서 지금 다이아몬드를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어, 이렇게 어, 코로나 시대에도 어, 적극적으로 일하는 사업자가 나올 수 있는 원동력이 됐던 어, 그거는 뭐냐면 어, 저는 밴드 라이브 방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항상 우리가 일을 진행을 하다 보면 어, 매일 잘 될 수는 없습니다. 매일 전, 제가 매출액이 상승이 됐, 됐으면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제 파트너가 <laughs> 돼야 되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어, 작년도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에 첫 밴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할 때 보면, 지금은 제가 본사에서 촬영을 하고 있, 이렇게 세미나를 하고 있지만, 그때 당시엔 저희 사무실에서 핸드폰을 가지고 거치대도 없이 밴드에서 저는 들고 있고 그다음에 세미나 하시는 분 있고, 또 제가 삼십 분, 한 이십 분 정도 들고 있다가 보면 팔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박마쌤하고 이렇게 교대해가면서 촬영을 시작했던 그 밴드 라이브 방송이 지금은 어, 멋지게 전자칠판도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팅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주변 환경들이 좋아지고 이래서 지금은 너무나 편안하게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너무나 또 감사한 건 본사에서 우리 지식충전소 에이비를 통해서 또 화요일날, 목요일날 라이브 방송이 시작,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컨텐츠가 여러 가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오히려 현장에 나가서 일할 땐 더 편안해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내 실력이 없거나 말로 할, 말로 하거나 이러기, 이러기가 십상이었는데, 지금은 뭐 아침 아홉 시 반에 저희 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 조회를 시작을 해서 우리 임종인 사장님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해주시고 계시고요. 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지금도 어, 저희 스폰서 사장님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존경합니다. 그렇게 만약에 나, 저더러 그렇게 하라고 했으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사실은 그거를 좀 돌아가면서 하자고 제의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절대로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홉 시 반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아침 조회를 지금 아홉 시 반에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열 시 반, 열한 시 반에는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목요일 날 뭐 부산에서, 마산에서, 양산에서, 서울에서 어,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후 두 시에는 두 시에 데이트라고 해서 오전에 했던 내용을 재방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는 오후 두 시 정도에는 각자 개개인이 현장에 나가서 고객분들을 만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내가 고객분들하고 얘기했을 때, 사실은 제가 여기 오늘 어, 본사에 들어온 시간대도 두 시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모르시지만 저는 지금 두 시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이 자리에 또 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밴드 라이브 방송, 두 시에 하는 라이브 방송도 있고, 그다음에 화요일 날, 목요일 날 하는 야간 라이브 방송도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뇌물공세를 해요. 제가 치약 칫솔, 뭐 칫솔 한 개, 그 다음에 효소 한 포, 막 이런 거를 이제 어, 이벤트로 걸고는 있는데요. 많이 들어오는 이유는 지금은 뭐 아홉 시, 열 시까지 점포가 문을 여는 곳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시간, 저녁 먹고 나서 안정적인 시간이었는데, 이 야간 라이브 방송이 시작된 이유는 제가 한 번의 고객 때문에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고객이 점포 장사, 그러니까 가게를, 반찬 가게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분을 저희를 한번 전달을 하고 싶어서 갔더니 저녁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에 끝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는 이 밴드 야간에 하는 그 라이브 방송을 그분하고 저하고만 둘이서 하려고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매일 가서 만날 수는 없고, 그래서 둘이서 같이 하자 이렇게 시작이 된 게 지금은 전국으로 확산이 돼서 정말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 이천 년도부터 앨트웰 비즈니스를 하면서 음, 제가 목표로 세웠던 게 뭐냐면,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 대부분 방문 판매하고 많이 착각들을 해요. 사실은 저도 그래서 선택하는데 조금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많아야 되고 잘 팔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저도 선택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엘투엘에 와서 방문 판매하고 네트워크의 차이점을 딱 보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은 바로 이거더라고요. 저절로 매출이 일어나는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내가 이 일을 십 년 전에 할 때나 이십 년 전에 할 때나 십 년 뒤에도 이십 년 뒤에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똑같이 한다 그러면 그 일이 비전이 있는 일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은행에 다닐 때도 어, 창구 여직원으로서 맨 창구에 있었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서 내가 시험을 보면 대리가 되고 차장이 되고 지점장이 될 수 있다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직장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내가 십 년, 십 년 후에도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 저는 그 일은 비전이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방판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 뒤에도 일 년 뒤에도 십 년 뒤에도 내가 판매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방문 판매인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내 가족을, 그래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똑똑한 소비자들의 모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 파트너나 내 소비자를 계속 똑똑하게 만들지 않으면 십 년이 지나도 저는 같은 일을 해야 되고 이십 년이 지나도 뒤돌았으면 또 같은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저는 한 분의 고객을 만나면 그분을 똑똑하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처음에는 조금 더딘 것 같아요. 오히려 어, 예를 들어서 내 파트너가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인터넷을 잘 못해요. 그러면 제가 주문을 넣어주거나 제가 업무 처리를 다 해주면 굉장히 빠르겠죠. 저는 뭐든지 잘 할 수 있으니까 엘투엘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은. 근데 그분한테 어, 핸드폰 조작하는 방법이라든가 인터넷 사이트에 우리 엘투엘의 사이트에 들어가는 방법이라든가 엠씨페이를 따서 승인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르쳐 주려, 가르쳐 드리려고 그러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영어를 모르시는 분한테는 영어 스펠링을 가르쳐가면서 엘투엘 사이트에 들어가는 걸 가르쳐 드린 적도 있어요. 에이비씨디 대문자 소문자 모르는 거 에이비씨디 가르쳐가면서. 그래서 저는 이천 년도에 엘투엘 비즈니스를 선택을 할 때, 아, 이 일은 진짜로 내 가족을 똑똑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제 목표가 그랬습니다. 어, 여기 오늘 알에프로 승급하시는 우리 윤문진 사장님이 계십니다. 처음에 만났을 때 다이아몬드 클래스로 다른 그룹에서 일을 하셨던 사장님이에요. 우리 박나혜 사장님의 스폰서였다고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그분이 저, 제가 엘투엘 비즈니스를 너무 잘해서, 제가 너무 예뻐서, 아니면 성, 성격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해서 저를 보고 따라온 게 아니고요. 이분이 저한테 딱 하신 말씀이 있어요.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온라인으로 회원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이분은 이전에 이미 씨에스센터나 아니면은 어, 온라인을 통해서 Altwell 제품을 이미 주문하고 본인이 다 처리할 수 있는 분이었는데, 사장님, 회원 등록을 할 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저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 사장님, 그거를 딱 제가 가르쳐주는 순간 이분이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내가 이거를 진작에 알았더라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우리 일은 내 파트너를 똑똑하게 만드는 일이구나. 그래서 저는 목표를 어떻게 세우고 있냐면요. 우리 엘투엘에는 소비자도 있고 부업자도 있고 전업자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소비자를 만나면 그분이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그분을 또 한 번, 한 번 만나는 고객으로 이렇게 냅두는 게 아니고요. 두 번, 세 번, 열 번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소비자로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항상 그분을 만날 때 내가 어떻게 하면 저분이 Altwell 제품을 스스로 소비, 그러니까 주문할 수 있게 할 수 있나. 제 목표는 그겁니다. 소비자를 만나면 그 소비자가 씨에스 센터를 통해서 주문을 하든 아니면 인터넷 Altwell 사이트를 해서 주문을 하든 스폰서를 통하지 않고 Altwell 제품을 스스로 주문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가르쳐냅니다. 연령대, 나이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야 본인들이 똑똑해져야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소비자는 스스로 주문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데 저는 혈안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부업자는 최소한 한 가지 상품 정도는 주력 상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아는 것만큼 보이고 보이는 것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그분이 Altwell 비즈니스를 한 고객이 부업으로 우리를 진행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최소한 한 개 정도는 내가 주력 상품을 가지고 있어서 아, 그분 하면 아, 그 상품, 아니면 그, 그, 그분 하면 아, 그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또 본인도 그, 그 상품의 한 개 정도의 주력 상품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게끔 만드는 거를 제가 주력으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음, 저는 세미나 능력을 강조를 굉장히 많이 하고요. 자, 우리 방문 판매는 일 대일로 하는 일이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은 일 대 다수를 놓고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한 명이 좋으세요? 천 명이 좋으세요? 예, 천 명이 좋으시죠? 천 명보다 만 명이 좋죠. 그러면 내가 천 명한테 다 Altwell 비즈니스를 일 대 천으로 일일이 일 대일로 가서 다 전달을 할 수 없어요. 그러면 백 명, 이백 명을 놓고 내 의사를 표현할 줄 알려면 세미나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업자인 경우에는 당연히 세미나 능력이 있으셔야 돼요. 저도 처음에 이렇게 세미나를 할 때 떨리고 그다음에 버벅거리고 잘 못하고 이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 번 쓰고 두 번 쓰고 세 번 쓰고 열 번 쓰고 이러면 누구나 다 생기더라고요. 못하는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냥 일 대일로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능력만 갖고 있으면 누구나 세미나 능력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이 지나고 월말이 되면 한 이십오 일쯤 되면 그 다음 달 스케줄을 제가 짜고 있는데, 짤 때, 어, 최소한 알에프 정, 저희 그룹에 알에프 정도 됐는데 세미나를 물어보고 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세미나 뭐 누벨마리 세미나가 됐든 상품 세미나가 됐든 제 마음대로 그냥 일정을 넣고 사실은 통보만 하고 있거든요. 저희 알에프 사장님들한테는. 근데 어 제가 골드 클래스 이상만 되면 상품 세미나 한 개 정도는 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포 디아이오를 매주 토요일마다 오전에 가고 있어요. 물론 월요일 날 네 시에 홈미팅 형식대로 매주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금요일 날에는 제가 각 디아이오를 이제 후원을 나가기 때문에 못 가지, 요새는 많이 못 가지만 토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주 가거든요. 그러면 토요일 날 가서는 한 달 내내 골드 클래스하고 다이아몬드 클래스 사장님을 누벨마리를 시킵니다. 한 시간씩. 지금 여기에 와서 앉아 계시기도 하지만 남미옥 사장님도 계속 세미나 훈련을 시켜요. 그리고 나서 그분들이 어느 정도 능력이 되면 그 다음 달에 바로 세미나를 제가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도 어 시월 이십육일 날 우리 박주현 사장님이 누벨마리 세미나예요. 골드 클래스 사장님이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훈련을 받고 나서 한번 해보겠냐니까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일을 선택을 할 때, 아, 어떻게 하면 내 파트너들이 똑똑해지는가, 어떻게 하면 엘투엘 속에서 많은 분들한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한 주력으로 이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가 터지고 지금 이천이 년째 들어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제 지금 시월 달입니다. 우리, 어, 십일월 달 정도 되면 뭐 with 코로나 이래서 같이 함께 가는 걸로 시대가 이제 이게 모이는 거에 대한 제재가 조금 없어진다고 뉴스에 나왔어요. 그러면 이 코로나가 끝나는 시점에서 옛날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업자분들이 이미 밴드를 통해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이미 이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변화가 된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전으로 완전히 백 퍼센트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어, 제가 요즘에 이렇게 고, 그러니까 가족들을 후원하기 위해서 이제 차를 가지고 다니면은요, 굉장히 많은 점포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근데요, 제가 특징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점포가 크면 클수록 문 닫는 가게가 훨씬 더 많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오히려 조그맣고 그 다음에 볼품이 없었고 배달 위주로 했던 그런 점포들은 지금도 현존을 하고 있는데요. 대형으로 하는 식당이나 가게들은 거의 다 지금 다 문을 닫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어, 제 생각에 우리 엘투엘 비즈니스도 현장에 나가서 고객하고 만나는 접점이 그런 소그룹 미팅이 많아지지 않으면 앞으로 힘들어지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가족하고 저도, 어, 앞으로 이 시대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어떻게 일을 진행할 것인가 굉장히 많이 의논을 하고 있는데요.
어, 큰 옛날에 대형센터에 모여서 모든 사람들한테 맞춰서 항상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일을 진행하는 시대는 이제는 앞으로 있을 수가 없다. 그러면 개개인 일 인당 개개인의 능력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가 올 것이다. 제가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아, 내가 디아이오를 작게 오픈해서 나올 때 굉장히 많은 두려움이 있었지만 지금도 생각해보면 만약에 저희 그룹에 이렇게 많은 디아이오가 없었으면 지금, 지금쯤 과연 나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제가 인덕원에 있는 서울대동 디아이오 있지만 저기 구리에 있는 우림대동 디아이에서는 거기에서 또 네, 네다섯 분씩 고객들이 모여 있고, 또 관악대강 디아이도 모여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웰빙 디아이도 모여서 고객들이 앉아서 세미나를 같이 라이브 방송을 듣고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어, 그 생각을 하면 참 잘했구나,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코로나 시대에, 저도 이월, 어, 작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부터 이, 삼, 사월 달에는, 사실 이월 달에는 제가 그냥 놀았어요. 막내 사장님한테도, 사장님 사무실을 이월 달 오픈해 놓고 코로나가 딱 터지니까 우리 이, 이번 이월 달에는 같이 놉시다, 제가 그랬어요. 제가 일퇴를 하면서 놀자고 얘기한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내가 아무리 뛰려고 그래도, 아무리 걸어가고 싶어도 걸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리 마음 편안하게 이, 이 시기에는 내, 내 자질을 향상시키는 그 계기로 삼읍시다 해서 지금, 어, 지금 우리 군포대동 디아에서 두 분의 알에프 사장님이 탄생을 했습니다. 너무나 잘 따라와줬고, 따라와주면서도 불평불만 한마디 없었고, 힘든 시기에도 저한테 힘들다 얘기 한마디 안 했고, 또 제가 강하게 이끌 때는 또 강하게 이끄는 것만큼 따라와줬고, 그래서 두 분의 알에프 사장님이 탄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그 밑에 다이아몬드 골드클래스 사장님들, 많은 사장님들이 도전을 하고 계시고요. 또 다른 디아에서도 계속 신규 고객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우리가 포기하려고 그러면 이유를 찾죠. 내가 피, 포기하는 이유를 찾잖아요. 근데 내가 어, 뭔가 원인을 찾아서 앞으로 나아가려면 어, 성공하는 방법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우리 지금 회사에서도 밴드 라이브 방송 화요일날 목요일날 해주고 있죠. 상품 세미나 두 시간씩 해주고 있고, 또 저희 대동그룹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 방송이 계속적으로 돌아가요. 그 다음에 그런 컨텐츠들을 가지고 고객 현장에 나가서 고객분들하고 만나서 그 컨텐츠 밴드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만 안내를 해주시면, 저는 오히려 예전처럼 본업자 위주가 아니라 다양한 층의 소비자와 부업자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게 코로나 사태가 아니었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요. 그다음에 앞으로도 저는 앨트웰 속에서 좀 더 발전하고 좀 더 성장하고, 그다음에 많은 분들한테 모범이 되고, 그 다음에 귀감이 되는 그런 알에프로 노력하려고 굉장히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세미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어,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서 같이 함께 얼굴을 맞대고 같이 어, 이 L 투 L 비즈니스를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고요. 이 온라인 하나로 리더십이 온라인자가 빠지고 현장에서 같이 뵐 수 있는 그런 날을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